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닮아가도록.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를 닮아가도록. 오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나 새롭게. 오 성령, 오 성령 하나님, 날 다시 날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나타내도록. 오 성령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오 성령, 오 성령 하나님, 나 다시 새롭게 하소서. 채우소서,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다시 주를 닮아가도록 채우소서. 내 영혼이 세상 유혹 다 이기고 오직 주만 닮아가도록. 이 저녁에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2월 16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힘을 얻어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월드와이드교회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이 기도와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혀 예수님의 사랑으로 목양하며 주의 임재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장로님, 권사님, 목장지기, 순장님들, 모든 교회 리더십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주님의 영웅 집회를 위해 후원하는 개인과 모든 기업 가운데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물건과 놀라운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월드와이드 교회를 섬기도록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을 축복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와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 늘 담대하게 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목양할 때마다 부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리더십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한 성령 한 뜻 한 비전으로 하나님 주의 부르심을 향하여 달려나가며 교회를 굳건히 세우는 하나님 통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주피를 섬기는 후원 하나님 개인과 모든 기업 가운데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물건과 놀라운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 주옵소서. 풍성한 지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저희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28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94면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이 시간 내면의 정욕에 감춰진 날카로운 가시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특별히 우리 에스겔 28장 20절에서 26절 오늘 화요일 날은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신약과 구약을 번갈아가면서 하면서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신구약의 균형을 좀 맞추기 위해서 본문이 이렇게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기 보이면은 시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돈은 북방에 한 48km, 아마 예루살렘에서 한 48km는 지중해 연안 도시입니다. 지중해 연안 도시이기 때문에 무역항이에요. 그러니까 이 도시는 여러 가지 이제 사실은 그 지역에서 아주 대단한 어떤 그 가공무역을 많이 했던 곳인데, 특별히 상아를 잘 가공하여 팔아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그런 도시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각종 장신구, 뭐 이런 귀금속, 이제 장신구이기 때문에 마치 스위스처럼 명품 시계를 많이 팔아서 이제 부가가치를 많이 올리는 그런 항구였다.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 시돈과 두로는 신약에서 같이 나오죠. 엇비슷한 위치에 있으면서 뭐 문화적인 것이나 항구로 봤을 때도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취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이제 돈만 있지 하나님을 잘 믿질 않아요. 그리고 북방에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존재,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가시 같은 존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에스겔 예언을 통해서 결국 내 백성을 괴롭힌 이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되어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이 두로와 시돈은 뭐 바알을 숭배하는 지방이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멸망을 받겠지만, 하나님이 그냥 두신 이유는 육체의 가시처럼 이스라엘의 가시처럼 사용해서 연단하긴 하는 용도로 내버려 뒀었는데, 이제 때가 되면 또 이들을 심판하게 되시죠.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21절에 보니까 오늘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말합니다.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22절에 보니까 이제 어떻게 예언하는가 하면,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은 이방 땅 가운데서 그 자신을 드러낼 때 축복을 주시겠어요? 아니면 오늘 그 나라를 번성케 하시겠어요? 심판을 통하여 참 구원주가 누구인가를 드러낸다 이 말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을 떨 때 그가 순식간에 소처럼 되어서 기어다니면서 그 마인드가 소가 됐다는 거예요. 풀을 뜯어먹으면서 완전히 사람 구실 못하고 사는 걸 보면 네 위에 누가 있는지를 알게 되리라. 7년 만에 느부갓네살이 회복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이 상천하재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더라 이거죠. 애굽의 바로가 세계 최강의 군사력과 힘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문명을 이루면서 교만을 떨 때 하나님은 그 애굽에 있는 모든 섬기는 귀신들의 모든 해든 달이든 나일강이든 개구리든 아니면 메뚜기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치심으로 인하여 장자든 그 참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게 해주셨죠. 여러분, 오늘 이 시돈에 대해서, 이 시돈이 지금 뭐 부족한 게 없어요. 늘 보지만은 초대교회 일곱 교회 가운데 두아디라 교회 같은 교회는 뭐 풍요하고 뭐 모든 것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부족함을 못 느끼는데 결국은 벌거벗은 존재와 같은 인생들이다 하고 하나님이 지적하는데, 오늘 하나님 없는 풍요는 축복이 아닙니다. 결국 심판의 날만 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23절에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는가? 여러분, 오늘 이 시리와 우리가 맞닥뜨려서 아주 의미 깊은 메시지가 23절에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 엎드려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전염병을 보내겠다. 여러분, 코로나19 우한 폐렴, 이 전염병을 보내겠다. 모든 사이를 비집고, 그래서 이제 기어코 온 인류가 백신을 기다리고 뭐 아스트라제네카라든가 화이자라든가 뭐 이런 걸 써봤어도 또 다른 변형, 남아공 변형이 나오고 영국 변형이 나오고 하면서 더 이상 먹히지 않고, 이제는 소련 러시아의 그 스푸트니크라는 백신이 좀 통한다고 하는데 또 다른 변형이 나와서 뚫고 나온다면 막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를 우리가 엄중하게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다, 징계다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인간이 자기 소견대로 자기 소욕대로 풍요에 풍요를 거듭하면서 인간이 하나님을 멀리 떠날 때 하나님은 인생의 유한성이 있음을 보여줘요. 인간의 한계가 있음을 보여줘요. 지상의 쾌락의 한계가 있음을 보여줘요. 가끔 보면 우리 연예인들 가운데 이렇게 뭐 마약을 하다가 급작스레 죽기도 하고 가정이 깨지기도 하는 인생을 보면 그게 참 너무 안타까운 인생 아니에요? 저주받은 인생이 따로 없이 그런 극단적인 어떤 것에 취해 있다가 더 이상 살 힘도 없고 결국 그것 때문에 또 죽게 되고 하는 걸 볼 때 참 이 짧은 인생이지만 우리가 어떤 가치관, 어떤 때 몰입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그 마지막이 참 처절하게 드러나기도 하는데, 우리가 이 시대에 사람들이 교만해서 지식에 대한 교만, 기술에 대한 교만, 또 뭐 의료 체계에 대한 교만 한꺼번에 뚫고 점점 더 우리의 존재감에 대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보니까 이 출애굽기에서도 분명히 얘기했죠. 여러분, 이 전염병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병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보내시지 않으면 오지 않아요. 출애굽기 9장 14절 말씀 보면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징벌의 방식 중에 하나가 전염입니다.
그럴 때 사실은 이 중세 그 페스트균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하게 이제 사람이 죽어갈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했는가? 그리스도인들은 다 짐 싸가지고 살기 위해서 산으로 높이 도망가서 거기서 몸을 깨끗하게 하면서 예배드리며 살지 않았어요. 산으로 도망간 건 부자들이에요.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의 아픈 사람을 간호하다가 그 병에 전염 걸려서 죽었다. 왜 당신들은 전염병이 막 오는데도 안 도망가느냐 했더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와서 우리 죽을 병을 고쳐주셨기에 나도 예수님을 따라서 이렇게 합니다 라고 하는 걸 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너무 나만 살겠다고 그저 뭐 안 가는 거 좋고 방역 잘 지키는 거 너무 필요합니다만은, 그러나 또 다른 적극적인 마인드로는 이 전염이 축복이 되도록 우리가 구하고 중보하고 관리할 책임도 있다 하는 걸 알게 돼요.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 하는 것을 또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도피자도 아니고 오늘 집에서 은거자도 아니고, 우리가 물론 그것도 뭐 여러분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은 때로는 어떤 때는 이 가운데도 사랑의 실천의 루트가 없을까? 우리 교회는 그래도 대단한 이웃에게 베푸는 것까지는 못해도 그래도 자그마하게 우리가 마스크를 준비해서 그들에게 건네면서 복음과 함께 주는 것도 굉장히 저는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번 기회에 혹시 인상 찌푸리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지만 이번에 여러분 공개적으로 방역대책본부에서 공개적으로 밝혔어요. 교회 예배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전염된 사람이 없다 하는 걸 인정했어요. 근거를 분명히 요청할 때. 그러고 나서 총 교회 관련, 종교시설 관련이 6% 미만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40% 이상으로 뭐 종교 관련으로 막 나왔다는 얘기는 왜곡된 겁니다. 교회를 공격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거기에 편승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만 가지고 우리는 옳다, 정당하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내 문제처럼 끌어안고 나와 민족의 죄를 대신해 중보기도가 없다면 우리야말로 정말 할 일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런 백성들의 이 전염의 비가 끝나도록 중보하고 하나님의 속 안에 있으니까, 백신의 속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 이게 치료제에게 이 질병이 어떤 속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속 안에 있어요. 하나님이 오늘 여기도 그렇잖아요. 내가 전염병을 보내며 보내는 것을 하나님 막으셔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믿음의 사람들은 물론 의학계에 있는 분이나 의료계에 종사하는 분들은 지금도 참 병과 사투하며 애쓰고 있고 또 그런 걸 개발해야 될 또 사명도 있으시지만은 우리의 사명은 뭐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의 사명은 오늘 민족의 죄를, 나와 오늘 가정의 죄를, 가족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중보하는 일, 이 부분을 우리가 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평강과 화해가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때 화해와 평강이 있는 거지, 하나님이 불편하고 하나님의 분노가 어려 있는 곳에는 결코 전염병의 중단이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24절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이 백성의 죄는 뭐였어요? 하나님이 내 백성을 위해서 존재케 했지만 이 백성이 찌르고 아프게 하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즐겨하지 않아요. 우리가 약하고 우리가 탐심이 많아서 사단의 유혹을 받아들이고 넘어지고 쓰러지긴 해도 하나님이 이것을 결코 이렇게 넘어뜨리게 하는 어둠의 세력, 미혹하는 세력, 우리를 유혹하는 세력을 하나님이 결코 그냥 놔두질 않아요. 왜? 내 자녀가 어쨌든 이 세력에 의해서 이끌려서 미혹받아 넘어졌기 때문에 나중에 하나님은 그 보복의 마음으로 이들을 징벌하십니다. 오늘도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할 때 연단의 도구들이요, 그대로 하나님이 다 전염병으로 멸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오늘 악한 자도 여호와인 줄 알게 되고 내 백성도 여호와인 줄 알게 되고, 오늘 우리가 살면서 퍼스트가 뭐냐, 퍼스트가 누구냐, 인생의 우선순위가 뭐냐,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이 단순한 질문은 평생 묻게 됩니다. 왜? 우리는 계속해서 길을 잃고 우리는 스스로 만든 자기 우상을 인생의 첫째로 여기기 때문에 이게 인간의 우상숭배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업하다 실패하면 하나님이 경영자고, 오늘 건강 자랑하다가 무너지면 건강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고, 오늘도 모든 것에 내가 쌓은 인맥을 통해서 시도 때도 없이 부르기만 하면 그 인맥을 통해 문제가 해결된다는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 인맥에 배신이 생기고 오히려 인맥 때문에 내가 감옥 갈 일이 생기게 될 때 오늘 인맥 위에 하나님이 있음을 인정하고, 오늘 인생 그렇게 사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 뭐 별거 있나요? 여호와 제일주의, 하나님 제일주의, 요 원래의 정도로 돌아와야 인생이 더 이상 방황도 없고 연단도 없고 오늘 진정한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그런 면에서 보면 25절 말씀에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전염병이 아무렇게나 여러분 사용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진정한 판단을 드러내는데 그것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전 세계 유럽에 이 정말 하나님 떠나고 그러면서 그 프랑스 같은 때 계약 결혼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가정제도를 다 깨버린 나라, 그건 너무 부러워할 거 없어요.
여러분, 일본 사람들 프랑스 엄청 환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리 증후군이 생겼어요. 가보니까 프랑스에 개들도 많고 도로에 똥도 많고 쓰레기는 천지고, 그러면서 밤에는 우범지대고, 가면 천국이 아니에요. 가장 살기 힘든 곳이 프랑스입니다. 영국입니다. 네? 그런 지상에 하나님 떠나면 결국은 인간은 양심도 떠나고요, 도덕도 떠나고 교통 준칙도 떠나기 때문에 엉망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왜 동성애를 반대하는 줄 아세요? 성경이 반대하잖아요. 그거 함께 하면 망하는 길입니다. 내 자녀가 망하고 손자가 망하는 거예요. 왜 태아에 있는 아이가 움직이는 생명인데, 아니 여러분, 요한이 태중에 있을 때 그의 부모들이 그 태중에 있음을 찬양했는데, 임신 2개월 되는 마리아를 보고도 하나님께 영광 돌렸는데, 왜 그 생명에 대해서 오늘도 20주가 안 되면 뭐 낙태를 해도 된다고요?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어요? 인간이 교만해도 정말 머리끝까지 하나님 주권 앞에 올라간 거죠. 이래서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정신을 차리고 이런 정책을 위반하는 자들이 도멸되고 무너지고 하나님의 법도가 서도록 기도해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 세상의 법을 따라갔던 죄로 인하여 지금까지 인류의 한 6천만 명의 태아들이 낙태로 인하여 죽임을 당했다 그래요. 오늘 이런 죄를 우리가 이 피값을 하나님이 찾을 때 유럽에서 찾고 미국에서 찾고 한국에서 찾고 오늘 누구에서 찾겠습니까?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전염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의 여러분 중요한 칼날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오늘 그럴 때 그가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오늘 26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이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해지고 오늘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던 세력은 심판을 당하여 도멸되어지고 역사의 흐름은 이 방향으로 흐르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법도에 붙들려서 오늘도 우리의 정도를 걸어가면, 여러분 이 코로나 때 감염이 안 된 것도 감사하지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 마땅히 살아야 될 일, 마땅히 하나님 아버지 식사해야 될 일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요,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진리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믿음의 큰 승리를 우리가 얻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통치하여 주옵소서.
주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오늘 마지막 때, 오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왔을 때 하나님이 전염병을 주님이 친히 보내시는데, 각종 염병을 주님이 관리하시는데, 주여 이제는 이 진노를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 미국이 여호와를 다시 찾고, 하나님 프랑스와 영국이 여호와를 다시 찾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하나님 영국의 여호와를 다시 찾고, 예, 오늘 열방이 여호와를 찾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이 열방의 제사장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열린 문, 열린 통로가 되어서 여호와를 향하여 기대하고 꿈꾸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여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리빙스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드릴 것은 몸밖에 없어 이 몸 드립니다라고 자기 몸을 하나님 헌금궤에 던져 넣었던 것처럼 우리 젊은이들 가운데 이런 젊은이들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영아부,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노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향한 이 사랑의 헌신이 불처럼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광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 성령이여 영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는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베푸는 것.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흑사병의 현장을 떠나지 않고 그들을 돌보다가 함께 죽어간 이력이 있습니다. 예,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할 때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교회는 하나님 전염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으로 강변만 할 것이 아니라 사랑을 내놓고 은혜를 내놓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마땅히 하나님 내놓을 것을 내놓는 그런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여 안수하여 주옵소서. 기름을 부어 주십시오. 오, 주의 복음이, 주의 사랑의 복음이 필요하나이다. 은혜의 복음이 필요하나이다. 영광의 복음이 필요하나이다. 오늘도 회복의 복음이 필요하나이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오늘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것처럼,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 아버지 행했던 것처럼 오늘 주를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애굽의 왕자로서의 모든 영화를 내려놓고 오늘 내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한 모습처럼 우리도 그런 길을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 행진하는 그런 자유함, 그런 결단, 그런 헌신들 주여 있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앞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우리가 백신을 개발한 것이 오늘 이 땅의 해결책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이 개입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심판을 거두시고 온 땅의 여호와 한 분임을 기억하여 온 나라와 온 교회와 온 성도가 하나님께 와서 부르짖고 여호와의 도움을 구하고 여호와의 임재와 긍휼을 구하는 그런 하나님 간절히 절실히 구하는 오늘 대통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중보로 나아가며 기도로 나아가며 예배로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기뻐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주의 이름을 부르는 곳마다 구원이, 우리의 주님을 이름을 부르는 마다 자비가 있고, 우리의 주의 이름을 부르는 곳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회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을 심판하십니다. 내 백성을 기어코 다 남은 자를 거룩하게 해서, 정결케 해서, 깨끗게 해서 기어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은 세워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그 은혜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 그 긍휼로 우리에게 덮어주시고, 그 사랑으로.